안녕하십니까. 현대해상 장팀장입니다. 니가 가라 하와이. 예. 거기야 위경도가 같은, 여기는 일본 최남단, 저기 바다가 보이고 이 도시. 예. 일본 오키나와에서 영상을 촬영합니다. 지난 10월 달에 팀여행 제주도 제니스 카운티에서 예고한 대로 저희 팀이 2월에 도쿄, 10월에 제주도, 그리고 마지막 12월 4, 5, 6 일본 오키나와 여행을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지금 잠시 뒤면 이제 체크아웃 중입니다. 다시 귀국합니다. 1년에 이렇게 팀으로서 세 번씩 여행 가는 거는 전국에 없을 겁니다. 예, 진짜 없을 겁니다. 예, 그만큼 대단한 팀이고 재밌고 회사 생활이 즐겁습니다. 예. 어젯밤에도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팀원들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얘기도 많이 했는데 다들 공통된 얘기가 재밌고 그리고 3팀의 현대해상에 들어오게 됐는 거를 자부심을 느끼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뿌듯하면서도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한 제가 밑거름이 정착하는데 밑거름이 되리라 또 한 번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도전하십시오. 도전하고 이렇게 즐겁고 재미있는 팀으로 들어오십시오. 열심히 일한 만큼 보상해주는 월급과 그리고 또 일한 만큼 또 이렇게 여행과 그리고 보상으로 이렇게 여행도 가고 즐거운 시간들, 정말 회사는 힘든 곳이 아니라 정말 놀이터 같이 재밌는 곳, 이곳으로 들어오십시오. 언제든지 기회의 문은 열려 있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오키나와에서 현대해상 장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